안녕하세요. 주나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네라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발음 표기에 N을 활용합니다. N의 발음에 L을 붙인 발음입니다. 한국어 표기의 네와 비슷한 발음입니다. 그럼 단어를 따라 읽어보세요.
音色、
음색, 소리 맵시.
値打ち、
가치, 값어치.
寝起き、
기상과 취침.
寝かせる、
재우다.
猫、
고양이.
妬む、
질투하다, 셈하다.
熱、
열, 열기.
寝間、
침실.
眠い、
졸리다.
眠る、
노려보다.
根元、
뿌리, 근본.
狙う、
겨누다, 겨냥하다.
寝る。
자다.